안녕하세요. 오늘 안나의 하루를 보여드릴게요. 보통 제가 아침마다 강아지랑 산책을 해요. 네, 여기 작은 산이 있어가지고 가끔 올라갈 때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그냥 여기 아파트를 그냥 산책하고 있어요.
산책이요?
네. <laughs>
지금 좀 아침이 늦게 시작했는데 보통 이렇게 늦게 시작하세요?
아, 왜냐면 <laughs> 일은 좀 늦게 끝나는 거라서 보통 밤 11시쯤, 10시쯤? 아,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갑시다.
근데 지금 입으신 옷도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네, 제가 만든 거예요. 마음 담고 만든 옷이라 입으면 너무 편하고, 네, 그래서 좋아해요.
그쵸.
제가 그 하루 전 항상 플래닝 좀 해요. 일이 너무 많아서 까먹을까 봐 그래서 다 체크해요. 그리고 패션 관련 뉴스를 봐요. 차 타고 항상 확인해요. 보통 뭐 영어로 뉴스를 봐요. 좋은 매거진이나 뭐 신문이 있기 때문에 보기 편해요. 저희 사무실은 16층이에요. View가 되게 예뻐요.
아, 그래요?
네, 보여드릴게요. 와, 택배도 왔어요. <laughs> 이거 전신 거울. 여기 DDP 전체 다 보여요. 너무 예뻐요. 피곤할 때 여기 나와서 가끔 이렇게 보고 있어요.
밤에 더 이쁘겠다.
네, 밤에도 예뻐요. 이제 들어갑시다. 와, 원래 오늘 저희 생일인데 와, <laughs> 예쁘다.
어.
케이크까지. <laughs> 누구지? <laughs> 저도 몰라요. <laughs> 아, 요거? 뭔가 지역마다 음식 있잖아요. 대표 음식. 예를 들면 양양도 갔을 때 거기 양양 뭐 버섯 젤리? 더 있었어요. 맛있어요.
아,
제가 원래 젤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울릉도 호박 젤리. 친구들한테 좀 주고 싶어요. 제가 차 마시면서 일해요. 뭔가 있어야 그러면 좀 분위기 좋아요. 집중도 잘 되고.
이게 지금 무슨 작업하는 거예요?
지금 바지 수정하는 중이에요. 어제 샘플 만들었는데 조금 길게 하고 싶어서 좀 추가해야 돼요.
어.
원래 많은 디자이너들이 패턴사한테 맡겨서 패턴을 만드는데 제가 직접 저희 작업실에서 만들어요.
아, 네. 오늘 저희 생일이라 친구들도 오긴 한데 제가 그래서 빨리 시장 가서 좀 원단 봐야 돼요. 정리하고 네, 갑시다. 제가 사무실에 패딩 보관하고 있어요. 하나. 일부러 그 시장 나갈 때 일반 이런 패딩 입어요. 제가 만든 옷 다른 분들이 카피할까 봐 일부러 안 입어요.
아,
예쁜 거 있으면 제가 기억해요.
음.
또 필요하면 제가 이 곳으로 다시 와서 구매해요. 오, 외국 친구들한테 이거 사서 포장을 사면 될 것 같아요.
태국이네?
네, 저 가장 이 색깔 마음에 들어요, 이거.
근데 여기 자주 오세요?
네, 거의 매일매일 와요.
아, 왜요?
옷을 제작하면 좀 이거 다 알아봐야 되는 거라서. 안녕하세요. 요거나 요거? 잠깐만. 이거 한 팩 이체할게요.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구매했어요. 보시면 완전 그 패셔니스타예요. 왜냐면 스카프를 메고 이렇게 있는데 전에 마스크 이렇게 큰 거 이거 이렇게 있었어요. 되게 신기해요. 여기 실도 구매하는 게 되게 편해요. 원단이 이렇게 있으면 보여주고 바로 그 색깔을 맞춰줘요. 제가 좀 두꺼운 거 찾고 있는데 계속 없어요. 여기 맞긴 한데 이거보다 좀 두꺼운 거 있었으면 좋겠는데 maybe 좀 두꺼운 거 있어요? 이거보다?
그거는
없어요? 알겠습니다.
없어?
없어요.
<laughs>
<laughs> 짜란. 아, 좋아, 좋아. 진짜.
보통 어떤 스타일의 옷을 만드세요?
보통 스트리트 스타일인데 사이버펑크 및 전통적인 요소가 들어간 옷을 만들어요. 운동복이어도 뭔가 평소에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예를 들면 이거? 이런 아이언 실버 퀄리티 좀 좋은 원단을 골라서 빨래도 엄청 많이 해도 상태가 좋고 우리 강아지랑 산책하잖아요. 밤에 나오면 안전해요.
아,
<laughs> 이거 맨 처음으로 만든 아이템인데요. 보시면 메쉬 그리고 네온, 뭔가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알 수 있어요. 운동복에 나와 있는 반사 piping 있잖아요. 트렌치코트 만들 때 여기도 놓았어요. 브랜드의 특징은 그러면 망사, 네온 색깔, 반사, 그리고 원단, 좋은 원단.
음.
<laughs> 벨트도 아주 중요한데요. 제가 좀 두껍고 퀄리티 좋은 걸 찾고 있었어요. 왜냐면 여기도 좀 두꺼운 편이고 저 이런 거 좀 좋아하는 편이고 많은 분들이 스티커를 너무 좋아해서 저도 스티커도 놓아요. 이렇게.
오늘은 망사 가디건 구매한 분이 한 명 계시는데요. 이미 포장했어요. 그래서 여기로 넣을게요.
가방 이쁘다.
아, 이거는 제가 일부러 이런 가방을 만들었어요. 한 번 쓰고 버리는 것보다는 좀 많이 쓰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아, 조금 부족하네. 그리고 차가워졌어. 헉, 나갔다. 아, 왜 이러지? <laughs> А ну ты подумай, сколько примерно.
카메라 때문에 괜찮겠나?
Это теперь шевелить нельзя.
근데 이런 워크숍도 하는 거예요?
비누 워크샵 해요. 그리고 비누 말고 또 다른 워크샵 있어요. 자꾸 외국인들이 연락해서 혹시 영어로나 러시아 말로 가르쳐주면 안 되냐고 연락 자주 왔는데 결국 워크샵 만들게 됐어요. 패션 리스트 일주일에 2번, 그리고 sewing 한 번, 비누는 일주일에 한 번. 여기 안에도 하트 있어요. 오!
와,
<laughs>
갖고 싶어.
В итоге пришел? А я 천천히 <laughs> по-тихому пришла. Да, нельзя
여기 접시.
불고기 어때?
Это у нас 감자, 치즈 감자, 감자튀김.
Типа, ну все, как вы относитесь? Все такие.
<laughs>
Трамп уже не напустил, все, пока. А, ну да.
네, 보통 밤 11시까지 일하는데요. 오늘 특별히 생일이라 친구들과 같이 파티를 해요.
하는 일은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마음속으로 너무 즐겁고 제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걸 모든 걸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 하게 돼서 정말 너무 행복해요. 오늘 제 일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그러면 친구들이랑 파티 하러 갈게요.